가슴 뭉클하게 살아야 한다. 양광모. 어제 걷던 거리를 오늘 다시 걷더라도, 어제 만난 사람을 오늘 다시 만나더라도, 어제 겪은 슬픔이 오늘 다시 찾아오더라도 가슴 뭉클하게 살아야 한다. 식은 커피를 마시거나 딱딱하게 굳어버린 찬밥을 먹을 때, 살아온 일이 초라하거나 살아갈 일이 쓸쓸하게 느껴질 때, 진부한 사랑에 빠졌거나 그보다 더 진부한 이별이 찾아왔을 때 가슴 더욱 뭉클하게 살아야 한다. 아침에 눈 떠 밤에 눈 감을 때까지, 바람에 꽃피어 바람에 낙엽 칠 때까지, 마지막 눈발 흩날릴 때까지, 마지막 숨결 남아있을 때까지, 살아있어 살아있을 때까지 가슴 뭉클하게 살아야 한다. 살아있다면 가슴 뭉클하게, 살아있다면 가슴 터지게 살아야 한다.